자, 우선은 이 문제는 사십삼 회 아, 기출문제. 전기의 한스 컴퍼니 리미티드 대여에서 외화 장기대여금 계상하였던 만불을 현금으로 회수합니다. 그럼 여러분, 자, 지금 세 가지의 데이터가 나와 있잖아요. 칠 기 사월 이십일일과 칠 기 말과 팔 기가 나와 있죠. 그러면 칠 기 처음에 있는 데이터 칠 기 사월 이십일일자하고 칠 기 말 데이터는요, 전기의 두 데이터를 비교했겠죠. 그래서 천삼백만 원이 외화 장기대여금이 천삼백오십이 됐을 거야. 그럼 전기에는 이렇게 처리했겠죠. 전기에 요거 요 데이터 두 개 봐봐. 여기 요 데이터 두 개를 비교했을 때는 오십만큼 차변에 외화 장기 안 보이죠. 그죠? 어. 어. 장기 대여금. 그지? 천삼백에서 천삼백오십이 됐으니까 오십만큼 이렇게 처리했을 거고, 대변에 뭐라고 처리했을까? 외화 환산 이익이라고 처리했겠죠. 거래처는 당연히 한스 컴퍼니 리미티드 걸었을 거고요. 그러면 그렇게 계산하면 이제 외화 장기 대여금은 천삼백오십이었을 거라고요. 이 천삼백오십짜리가 팔 기에 상환하면서 천사백이 됐어. 그러면 차변에 있던 장기대여금 천삼백이 아니라 천삼백오십이 차변에서 대변으로 가겠죠. 그러면서 돈은 얼마 들어와? 천사백 들어온 거잖아. 그러면 차이 나는 금액 있죠? 차이 나는 금액 뭐라고 불러 이걸? 외환차익이라고 부르죠. 외환차익. 두 번째, 요 문제가 이 문제의 핵, 핵심이라기보단요, 완전 그 멘붕 오게 하는 분개야. 봐봐요. 근데 어렵, 지금은 뭐 당연히 어려웠겠지, 처음 봤을 때는. 근데 두 번째 하면 어렵지 않아. 봐봐요. 토지와 건물 합쳐서 얼마에 팔았다고요? 삼억에 팔았대. 토지는 면세고요. 그죠? 건물은 과세입니다. 토지는 면세고 건물은 과세야. 이때 삼억에 팔았는데 부가가치세 별도야, 별도. 계약 조건에 따라서 당연히 토지는 면세니까 계산서 발행해야 되고요. 건물은 부가가치세 과세니까 세금 계산서 발행해야 돼요. 즉, 한 문제인데 메인 매출전표에 두 건을 입력해야 돼. 세금 계산서 하나랑 계산서 하나를. 그죠? 전산세무 이 급에서 나오지 않아, 이런 문제. 전자세금 계산서와 계산서는 메인 매출전표에 입력하되 분개는 토지와 건물 합해서 일반 전표에 입력한대. 요 문제가 왜 어렵냐면요, 그냥 각각 메인 매출전표에 입력하잖아? 어렵지 않아요. 어, 우선은 보세요.
토지하고 건물 장부금액은 이렇게 있고요. 공급가액은 기준시가 비율로 안분 계산한대. 기준시가 여기 있죠. 일억 오천과 오천이잖아. 합치면 얼만데요? 이억이야. 그래서 삼억에 팔았잖아. 삼억에 팔았는데 이 삼억을 기준시가 비율로 안분하는 거야. 삼억을. 그럼 토지는 얼마냐면요. 토지는 토지는 얼마 받은 거랑 똑같은 거냐면, 자, 삼억인데 삼억 기준시가 비율로 안분하는 거야. 기준시가 두 개 합쳐서 얼마라고요? 이억 곱하기 이억분의 토지 얼마? 일억 오천이라고. 이억분의 일억 오천 곱하기 삼억 하면요. 얼마 나와 이거? 이억 이천오백 나와요. 토지는 이억 이천오백 받았다는 거야. 토지는 토지는 건물은요. 건물은 삼억인데 곱하기 건물의 기준시가는 오천이죠. 그죠? 이억분의 오천이야. 그러면 요건 얼마야? 칠천오백이 나와. 칠천오백. 그래서 다 합쳐서 삼억에 받았다는 거야. 그럼 잘 봐요. 우리가 매입매출전표 입력할 때 이거 토지는 이억 이천오백 받은 거거든요. 토지 장부금액 얼마짜린데? 이억짜리잖아. 이억짜리를 이억 이천오백 받았어. 그럼 이천오백만큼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발생하죠? 이거 매입매출전표 입력하는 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사월 이십육일 날 어. 토지 십삼 면세. 그죠? 어. 토지 얼마 받고 판 거라고요? 어디 갔어? 토지 얼마 받고 팔았다고? 토지 이억 이천오백 받았다고. 그죠? 이억 이천오백. 그러면 이억 이천오백 면세니까 이렇게 되고, 그죠? 다 생략할게요. 그러면 토지로 바꿔야죠. 대변에 토지 얼마인데?
이거 아까 장부금액 얼마라고 돼 있어? 토지 이억이라며. 이억. 그죠? 어, 그리고 얼마 받았다고요? 이억 이천오백 받았다고. 뭘로? 보통예금으로. 보통예금으로 이억 이천오백 받았다고. 그럼 당연히 이천오백이 대변에 뭐가 되는 거야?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된다고. 그죠? 이렇게 되면 되고, 우선 요거 좀 밑에다가 제가 세금계산서 할게요. 십일 과세. 얘는 얼마에 그러면 판 거야? 삼억 중에 이억 이천오백은 토지고, 그럼 나머지는 건물은 칠천오백이네. 근데 건물은 칠천오백 하면 엔터 치면 칠백오십 나와. 부가가치세니까 십일 과세. 그죠? 어, 그리고 삼혼합. 그럼 자, 건물은 어떻게 해야 돼요? 대변에 건물 얼마라고 해야 돼? 건물 취득가액 오억이죠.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 차변에 얼마? 사억이죠. 그럼 건물의 장부금액은 얼마짜리예요? 취득원가는 오억이고 누계액은 사억이니까 장부금액은 일억짜리입니다. 이 일억짜리를 얼마 받고 팔았어요? 칠천오백 받고 팔았죠? 그죠? 칠천오백. 부가가치세까지 합쳐서 얼마 받아야 돼요? 보통예금으로 칠천오백에 칠백오십 합친 금액 받아야 돼. 칠천오백에 칠백오십 합치면 얼마야? 계산 빨리 해줘. 얼마? 칠천오백에 칠백오십 합치면 팔천이백오십인가? 맞아? 이거야 팔천이백오십이야? 그러면 이천오백만큼 손해죠? 이거 뭐라 그래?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야. 그죠? 근데 보세요. 아까 전에 유형자산 처분이익이 이천오백 있었잖아. 근데 여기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이천오백 있죠? 그래서 쌤쌤에서 유형자산 처분 손익은 발생하지 않아. 아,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면 쉬우니까 아예 각각 일반 전표에 전, 매입 매출 전표가 아니라 전표에 일반 전표에 입력하라고. 그래서 그걸 합치면 이런 분개가 된다고. 어, 집에 가서 해보세요. 음. 삼 번 토지를 매입하면서 백칠십오만 원짜리죠. 그죠? 단기매매증권을 이백만 원 주고 샀어. 대변 현금 이백. 백칠십오만 원 공정가치만큼 단기매매증권. 나머지 이십오만 원은 토지를 구입하기 위해서 비싸게 눈탱이 맞고 산 거죠. 뭐라고 처리해? 토지. 사 번 어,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했죠. 내국신용장 유형 뭐요? 십이 영세. 그죠? 제품 매출 칠백삼십. 어, 백삼십은 현금. 나머지는 뭐요? 외상 매출금이 됩니다. 오케이?